스가 있고 생각보다 뭐가 엄청 많다. 이건 낫또였어. 특이한 조식. 또 맛있어. <laughs> 시나몬 오렌지 맛. 이건 잡지 말아줄래? 잡지 말아줄래?
오, 신거 잘 먹네.
응? 아빠를 닮았나? 빼버려. 아니야. 그거 맛있어? 응? <laughs> 언니, 엄마 주세요. 주세요. 고마워. 엄마 거. 자.
이렇게 경사는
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왜? 엄마? 엄마 여기 있지요. 그럼 이제 이모 말해봐. 이모 사랑해요. 이모 사랑해요. <laughs> 그러게. 이거 흐림이라는데 좋네, 날씨가.
바닷가 지역이라.
정말 좋다.
이따가 여기 집에 올 때는 저기 바닷가 길로 조금씩.
그래.
상황공원 가봐야.
히히. 온유야.
얼굴 타나 봐봐.
얼굴 타요, 너? <laughs> 아? 타요? 아빠 얼굴 타요? 어? 아빠 벽 색깔 보호색. 날씨 좋다요. 날씨 좋다요. 안녕하세요, 애. 어? 어? 안녕. 안녕해. 안녕.
아직 12시라 문을 다 안 열었음. 한 1시쯤 연대요. 우리 한번 보고 와야겠다. 어디서 볼 수 있지? 진짜 가게들이 많다, 그지? 여기도 있어. 운전하면서 비디오? 영상 찍기.
이거는 해산물 덮밥.
우와.
해산물 덮밥 하프래요, 하프.
아빠?
그 절반.
반. 뭐 먹지? 새우장?
얘는 게가 들어간
난 게 없는 걸로.
알랄라, 알랄라씨. 알랄라씨 제일 좋아하는 거다.
야, 확실히 맘마를 먹이니까 텐션이 다르네.
참, 참, 참. 참, 참, 참. 빠.
엄마?
엄마.
콜라 2개?
와, 진짜 맛있겠다.
찍어줘.
네.
밥엔 식초가 맞았다. 이렇게 연어랑 이렇게 싹 얹어서, 오, 크다.
음.
이렇게 하면 돼.
나도. <laughs> 먹지 못해서 기다리고 있어. 형부의 삶이란요? 어떻죠?
행복합니다.
야, 사진.
따라라라.
아까 동영상이었어요?
기다리는 김에 와사비 좀 올려줄래?
사진 찍고 있어서.
어차피 계속 더 들고 있어야 될 거.
はい、上海鮮丼です。
말해도 내 거야. 와, 게살이 이렇게.
잘랐어.
너 반대로 됐다. 아니, 그거 같다. 아, 여기 간장 찍어 먹는 게 있네, 간장이.
간장을 여기서 살짝. 뭐뭐가 들었지요?
맛있겠다. 나 유부. 오, 싱싱해.
아, 이게 맛있는데?
싱싱해요.
고마워.
오징어도 있어요.
너 이거 한번 먹어봐. 토일에
응?
이러면 어떠실까?
우와. 빙수, 빙수, 빙수.
정은이 형.
여기가 일본인데 가나옷들이 있어요.
반영되어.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laughs> 응? 오니온. 비건. <laughs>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가 있는 이곳은 가차샵입니다. 어저께 돈이 없어서 못했는데. <laughs> 꾸러미.
아니, 돈 바꾸는 거 있네.
오, 이거 좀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마리오 카트 너무 귀엽다. 엄청 많아.
가로로 무조건 가로로.
5,
와, 여기 1분이나 시간 줘.
어?
완전 끌어오면 될 것 같은데?
대박. 1분 줘? 야, 1분이나 줘. 대박.
집어야 될 듯.
8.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아니야. 안녕하세요. 귀엽다. 꾸러미.
근데 얘는 걔 아니야? 쟤 빨간 앞치마 메고 있는 애는 걔 아닌가? 쟤. 동영상.
짝짝꿍, 짝짝꿍. 죽겠는데 짝짝꿍. 그지 힘들지? 와, 아이스크림 먹으러 들어가자요.
좀 세핑 같아 보이는데?
땡기면 안 된다.
왜?
옆으로 밀어야 돼.
어?
네, 옆으로 밀어.
뭐라고?
짜란. 우와, 안녕 친구들아.
응.
스트로베리 셔베.
아, 소프트 샤베트 스트로베리 一つ.
맛있겠다요.
그리고 이건 뭐야?
안녕.
これは何ですか?
파인애플.
아, 타피오카. 아, 그린 티 ミルク.
아. 응? 아이, 덥다. 응? <laughs> 시원하니까 좋다, 그지? 시원하니까 좋다.
짠짠짠. 짠짠짠.
숟가락 더 달라 그래요. 오! 맛있다.
궁금해.
写真撮ってもいいですか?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사진 찍어도 되냐?
아, <laughs> 아리가또 자이마스 같은데?